Hello guys, it's Food Bible. 오늘은 포르치니 브리치즈 파스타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한국엔 생포르치니 버섯이 안 들어오고 말려서 들어오니 말린 포르치니 버섯 반줌 정도만 뜨거운 물에 불려줍니다. 양송이 여덟 개 정도 굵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새송이 버섯은 네 개 정도 슬라이스 해줍니다. 마늘 한 개 다져주고요. 브리치즈는 여덟 조각으로 나뉘어줍니다. 넓은 팬에 엑스트라 버진 두르고 불은 강불로 버섯들을 다 넣고 볶아줍니다. 버섯들이 전체적으로 오일을 머금었다 싶으면 포르치니 버섯도 물기 제거해주고 같이 넣어서 볶아줍니다. 버섯들이 숨이 죽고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다진 마늘 넣어줘요. 다진 마늘 넣을 때 파슬리도 같이 넣어줘도 되고 저처럼 다진 마늘이 어느 정도 볶아진 다음에 넣어줘도 됩니다. 버섯들이 전체적으로 브라운을 띠면서 볶아졌다 싶으면 브리치즈 넣어주고 포르치니 불린 물을 버섯들이 잠길 정도로만 자작하게 넣어줍니다. 브리치즈는 원래 여덟 조각 들어가야 하는데 준비하다가 맛있어서 두 조각 먹었어요. 이제 푹 끓여주고 버섯물이 진하게 농축됐다 싶을 때 믹서로 곱게 갈아줍니다. 다 갈리면 간을 보고 소금을 추가해줘요. 파스타 할 때 필요한 양 빼고는 비닐봉다리에 한번 쓰량씩 넣어서 얇게 피고 냉동실에 소분해서 넣어줍니다. 이제 파스타를 할 건데요. 마늘 한 개 으깨고 다져줍니다. 새송이 반 개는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고 양송이 한 개는 여덟 조각으로 커팅합니다. 양파 조금 찹해주고 파슬리도 다져줍니다. 엑스트라 버진 두르고 중약불로 마늘을 넣어줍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브라운색이 되기 전에 양파찹을 넣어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 버섯들을 넣어주고 강불로 볶아줍니다. 버섯들이 오일을 전부 먹어서 오일이 없으면 조금만 넣어줘요. 안 그러면 마늘이나 양파가 오버쿡이 될 수도 있어요. 버섯들도 잘 익었으면 포르치니 불린 물을 넣어줍니다. 포르치니 브리치즈 소스는 숟가락으로 한번 크게 퍼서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면이 칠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팬에 넣어주고 면수로 파스타를 하는 게 아니니까 중간에 간을 보고 밍밍하면 소금 간을 해줍니다.
팬의 소스들이 면 뒤에 숨고 거품들이 자꾸 많이 보글보글 거릴 때 불을 끄고 다진 파슬리와 엑스트라 버진을 조금 넣어주고 mantecare를 해줍니다. 이쁘게 옮겨 담고 양송이 슬라이스를 조금 넣어주는데 이건 굳이 안 넣어줘도 돼요. 와일드 루꼴라 몇 개 가니쉬 해줍니다. 이것도 안 넣어줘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빼지 마세요. 버섯이랑 잘 어울려서 풍미를 더 올려주고 헤비한 파스타를 살짝 가볍게 만들어줘서 끝까지 먹을 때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레지아노 치즈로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이 파스타는 포르치니가 없다 하시면 빼고 다른 버섯들로 하셔도 되고 브리치즈도 빼도 되긴 합니다. 그러니 꼭 한번 집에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일반 레스토랑에서 파는 풍기 파스타보다도 훨씬 맛있을 거예요. 그럼 포르치니 브리치즈 파스타와 함께 여러분 enjoy!